레디 완료?
아, 하드 모드 가신 거예요?
갑시다.
더스크, 더스크.
노멀, 노멀.
도더, 노더.
하드는 빡세요 저거.
10초에 들어갈게요. 10, 9,
아, 카오스 더스크 빡세지.
일단 미리 도망가 놔야겠다.
6, 5, 4,
대머리다, 대머리.
2, 1.
야, 죽어!
와, 죽으라니 진짜 너무 심한 말 하지.
<clears throat> 자, 피하기 됐다.
빨리 빨리 다리를 내놔라.
오, 렉.
아우 쉣, 한 대 맞았어. 아, 너무 아파.
조심하십시오.
아델 따위가 엠버한테 달리기로 이기려고 한다니.
지금 오랜만이라 지금 빡셀 수도 있어요.
와, 다크사이드 하니까 안 맞네.
네, 저거 개적패 스킬이에요.
<laughs> 개적배 스킬. <laughs> 말하시는 거 봐.
순식간에 좁혀가네요.
이것도 없으면 나로는 아무것도 못한다고요?
저거 저 윌에서 저 혼자만 저 1패에서
난미 나로.
근데 솔직히 다크사이트는 그 고인물들도 인정한 스킬이라.
피하고 있.
네, 다크 사이트가 좋은 건 팩트지.
좋죠. 근데 나로는 그거밖에 없어.
하지만 저거밖에 없어서 문제지.
이제
나로는 저거밖에 없어.
네? 듀블은 그거 빼고도 더 있는데.
이제 10초?
나로.
얼닥사가 좀 좋긴 하죠.
이제 10초?
나로는 저거밖에 없는데 뭐.
극딜.
저거조차 없는 보마도 있는데.
아 대신 보마 흡혈 있잖아, 흡혈.
<clears throat> 좋아, 아주 잘 됐다.
알겠어.
와,
보마 흡혈은 진밀라에서 유효하다요.
보라색 고체 조심.
헐닥사 상태에서는 맞지 않지.
보마 지금 극딜기 쓰면 서버에서 게임
레이저 조심.
아하, 극딜기 있으면 언카블로 보스 잡아야 된다는 게 팩트지.
튕깁니다.
보스, 폭시도 그거 튕긴다고 요즘에.
요새 보마 튕긴다면서요.
네.
뭐지?
네.
보마
뭐 5차 쓰면 튕긴다던데 요새.
보스 언카블로 잡아야 된다.
5차도 그렇고, 근데 폭시도 튕긴대요, 요즘 폭시도.
아, 혹시
폭시도 튕겨서 언카블로 잡아야
패턴 나와요.
<clears throat> 오, 스프 끝자락에 남아있었네. 개꿀. 우후.
저 70%?
힘이 안 뜨네. 아, 맥 때문에 막힘.
야, 이번에 200 보송 받으면은 드레스업 전투 보송으로 만들
아, 잘 까는 거 봐.
오,
수 있다.
바로 다리 나올 것 같아요, 제가 보기에.
<laughs>
아무 패턴.
보송.
아, 다리 나왔어요.
넌 눈이나 바꿔.
오, 씨.
나 같은
아,
오.
무자본한테 눈이나 바꾸라니.
빼도 까였네.
나, 일단은
아, 아무.
이번에 쿠폰 주잖아.
나는 스펙업 여사가 먼저라고. 나?
쿠폰 주잖아.
쿠폰 주면은 일단은 바꿔봐야지. 근데 이것도 그게 눈 중에서 가장 괜찮은 거였어. 그때 저번 황금마차에서. 저번에 눈 별로였어.
뭐라고?
저번에 선택눈 별로였어.
아, 그렇긴 했어요. 저번 거 별로였어.
어.
이번 거는 알아요?
그거 어?
몰라요? 가봐야 알죠.
유튜브에서 봤는데 좀 그렇던데.
아, 이번 거 보긴 봤는데,
이제 좀 한 턴 쉬어요.
아, 눈은 괜찮던데 머리가 이상해.
아, 머리 이상하긴 하더라. 근데 나 머리도 바꿔야 되긴 해.
저번 거 한 게 제 그 캐논 캐릭터인데.
머리도 바꿔야 되긴 하네.
아니, 줄 거면 기분 좋게 주든가 뭐야 이게.
아, 해도 까였네. 아.
사실 뽀송 받으려고 하는 거라서 저는 저거.
뭐 해도 까였어요.
어, 조졌다, 이거.
나왔어요.
뭐야.
아, 씨.
패턴 나왔어요.
막 캡틴 키우면서 엘릭서만 한 2,000개 먹은 것 같은데.
기절 미치겠네.
수려해요, 예쁘네.
아, 이번에 그거 의자 뭐 받으실 거예요?
일자는 관심이 없는데.
그래도 한 개 주잖아. 페어리부드 이번에 의자 다 괜찮던데.
데미지 스킨 주나?
레이저.
댐스 그거 두 개 줘요. 그거 선택 댐스하고 그 기본 데미지 유닛 쪽 있어요.
두 개나 줌? 아, 아 선택할 때
유닛
바로 패턴 나왔어요.
토벤머리 받을라 했는데.
아!
어
박살트라서 쉘이, 아, 뭐야. 저거 왜 안 써지네.
아니야, 난 더 예쁜 거 받을 거야.
커스텀 미션 팩 이번에 잘 해야 돼.
에,
왜 이렇게 구체가 떨어지냐.
좀 더 엠버스러운 거.
이번에 성형 쿠폰 2개. 근데 이런 건 진짜 여장, 그러니까 ER 여장할 때 쓰는 거라서 보통
레이저.
뭐 물방울도 왜 이렇게 비싸?
ER 원래 비싸.
오후.
어,
원래 비싸요.
늦은이 형 컷!
팔아야지.
<clears throat> 데카 오리 가는 거 아니야?
그런 거 팔아야지.
아씨.
둘 다 컷!
내가 순환하고.
일단 다리 생기고 나서 살아나죠.
오!
그게 안전해요, 저는.
천, 난 1,900만 원에 팔아야 되겠다.
다들 레지링크
어, 하나 드셨나 보네.
900만 원 팔리나?
죽었을 때는.
그 정도에 팔리나?
예전
2,000까지 팔려요, 팔릴 땐.
2천?
혹시 모르니 레지링크 때리,
예.
2천에 올린다.
다리 패턴 나왔어요.
아, 돈 없어서 못해요.
그때까지 팔려면 꽤 오래 걸려.
저 지금 영원 있어요.
뭐가 못돼요. 아, 해? 도대체 왜? 아, 캡틴 200 찍었다.
이유가 뭐겠어요?
오,
봐서 더럽고 다신 보지 말자.
꽤 그 정도로 하려고 하면 꽤 걸릴 건데. 걸려.
아, 출석 체크 4명밖에 안 했다.
레이저.
내가 다 보고 있다. 뚜쭈 빠빠랑 버스테이드 엔젤 원우주 밀란마주밖에 안 했다.
저 인피 빠졌어요. 바로 패턴 나올 것 같은데. 안 나오네. 한 턴 쉬면 되겠고.
캡틴 200 끝.
캡틴, 빨리 노틸러스 의자 배우러 가시죠.
저 이제 그거 나와요.
누구 캡틴,
암흑.
캡틴, 빨리 레드아이랑 배우러 가시죠.
저희 인피 25초예요. 다리 나왔어요?
누구 팀.
끝내면 될 것 같은데?
야, 오늘은 아카이랑 범위를 준다.
저 아직 암흑이라 딜을 못해요.
오늘은 아카이랑 범위를 준다.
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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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.
과연.
예.
한 턴 더 살아야겠다.
쇼미더 쇼미.
아니면 제가 대포로 끝낼게요. 다들 하세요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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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끝났다.
와우, 개쩐다.
오케이.
나이스. 어우, 살았다.
피 없이 깨.